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산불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청양군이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 산불 경계태세를 강화하고 순찰 활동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청양군 청년수당 신청자를 이십오일까지 접수합니다. 조건에 만족하는 만 스물다섯 살, 서른다섯 살 청년은 일 인당 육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공모사업 준비를 위한 상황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올해 청양군이 발굴한 공모사업은 총 스물여덟 건, 사업비 오백사억 원 규모입니다. 정산향교 춘계 석전대제가 대성전에서 봉행됐습니다. 유림과 지역주민 여든 명이 참석해 공자와 옛 청년들에게 큰 제사를 지냈습니다. 건조한 날씨 속에 전국적으로 산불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충남에서도 잇따라 산불이 발생하면서 청양군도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요. 감시 활동을 강화하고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발생하고 있는 산불, 지난달 이십삼일 기준 전국에서 아흔한 건의 산불이 발생했고 충남 지역에도 두 건이 발생해 영 점 일팔 헥타르의 피해를 냈습니다. 최근 건조한 봄 날씨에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청양군도 더 이상 산불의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산불 진화 대원들이 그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아침에 그 출근해서 저녁 때까지 열심히 방송을 하면서 그 군 주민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는데 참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오월 십오일까지 산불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도록 저도 노력하겠지만 우리 청양 군민 여러분들이 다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산불 예방을 위해 청양군은 특단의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설치하고 경계태세 강화에 들어갑니다. 초동 진화를 위해 무인 감시 카메라를 운용하고 감시원 아흔두 명을 투입해 상시 순찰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예방 순찰 및 대기를 목적으로 하고 산 인접 지역 백 미터 이내에서 불을 놓거나 아니면 소각 활동을 못하게 하는 임무를 주로 하고 있고, 산불화재 출동 시 긴급히 출동하여 완전 소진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군청 진화대입니다.
청양군은 또 청양산림항공관리소와 충남도청 등 관계기관과 공조체계를 유지해 긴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양군이 오는 이십오일까지 청년수당 신청자를 접수합니다. 청양군에 삼 년 이상 거주하고 있거나 합산 주민등록기간이 십 년 이상인 만 스물다섯 살, 서른다섯 살 청년은 일 인당 육십만 원의 지역상품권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 주민은 읍면 사무소를 방문하면 됩니다. 한편 지난해 청양군은 기초자치단체 최초로 이백칠십 명의 청년에게 수당을 지급했으며 구십사 퍼센트의 청년들이 사업 지속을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양군 이천이십삼 년 공모사업 준비 상황 보고회가 최근 청양군청에서 열렸습니다. 청양군이 발굴한 올해 공모사업은 지방소멸 대응기금과 서정리 도시재생사업을 포함해 모두 스물여덟 건, 오백사억 원 규모입니다. 청양군은 공모사업 초기 준비부터 부서 간 협업을 통해 공모사업 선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산향교 춘계 석전대제가 봉행됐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정산향교 대성전에서 열린 석전대제에는 유림과 지역 주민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석전대제는 공자를 모시는 문묘에서 공자와 옛 청년들에게 지내는 큰 제사로 김돈곤 청양군수가 초헌관을 맡았습니다. 한편 정산향교는 조선 중기에 건립돼 지방 문묘와 옛 학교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